우주 근원 기운을 발현시키는 원효천장비기 전승례. 인간은 누구나 우주 근원 기운인 북두 십성의 10개 기운이 인체 10개의 구멍과 연결되어 태어납니다. 이에 인간을 소우주라 표현합니다. 각 별자리는 10개씩의 원리 기운을 품고 있고 모든 인간은 북두 십성 별자리 중 하나를 품수받고 태어납니다. 하지만 본인의 품수받은 기운을 알리 없는 인간은 그 기운을 제대로 발현하지 못하고 엉뚱한 길에 기운을 써 한 생을 허송세월하기도 합니다. 전승례는 하늘 기운과 인간 몸속에 내재되어 있는 기운을 연결시켜주는 의식으로 본인의 품수받은 기운을 제대로 알아 본인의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의식입니다. 전승례를 하게 되면 좋은 점 7가지는 첫째, 전승례를 하면 나의 타고난 별자리를 찾고 그에 따른 잠재 능력을 알 수 있다. 둘째, 전승례로 나의 타고난 기운이 발현, 활성화되어 건강, 풍요, 지혜를 이룰 수 있게 한다. 셋째, 전승례를 받음으로 하늘에 각인되어 흔들리지 않는 구심이 잡힌다. 넷째, 전승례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여 끝없이 성장할 수 있다. 다섯째, 전승례를 받아 수많은 생을 살아오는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업의 소멸이 가능하다. 여섯째, 전승례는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. 일곱 번째, 전승례를 받은 이는 세상을 밝히는 하나의 촛불이 된다. 전승례를 통해 타고난 잠재 능력을 100% 깨워 건강, 풍요, 지혜를 얻고 때와 곳에 맞게 그 기운을 활용하는 능력을 펼쳐내 세상을 밝히는 이가 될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. 전승례는 오직 원효비기 전승관에서만 행할 수 있으며 인간이 받을 수 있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입니다. 감사합니다.